근데 이거를 하려면 수열의 극한 얘기를 잠깐 해야 돼. 수능에만 맞춰서 합시다, 우리. 잠깐 메모하죠. 함수의 극한 때문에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수열의 극한에서는 거기 타이틀은 지수함수의 극한인데 딱 수능에서는 두 개만 알면 돼요. 이렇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분의 상수 1이라고 할게. 얘가 0으로 가는 상황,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알면 되고, 그 다음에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r의 n제곱이 0으로 가는 상황, 요거 하나. 물론 절대값 r이 1보다 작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요 두 가지 재료를 통해서 모든 극한값을 계산을 하러 가요. 수능은 포커스가 이렇게 맞춰져 있거든. 정형, 극한값을 계산할 수 있는 형태, 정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부정형을 바꾸러 가지. 부정형, 정해져 있지 않은 형태, 값이 너무 많아서 정할 수가 없는 형태, 부정형. 부정형을 정형으로 바꾸는 형태가 되는데, 함수의 극한 포함해서 부정형을 정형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많아요. 뭐 있나요? 다항식으로 되어 있으면 인수분해, 분해를 통해서 부정형을 정형으로 바꾼다거나, 또 뭐 있을까? 무리식 나오면 유리화하지 않아요? 그죠? 무리식 나오면 유리화를 해서 정형으로 바꾼다거나, 그 다음에 분수식이 나오면 통분 이런 거 합니다. 통분을 해야 정형으로 바꿔져, 뭐 이런 거 하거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 함수의 극한이라면 미분계수의 정의를 써서 부정형을 정형으로 바꾸는 네 가지 패턴 정도가 있는 거거든요. 인수분해, 유리화, 통분, 뭐 미분계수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보면 잘 알고 있는 거 있죠. 뭐 함수의 극한 쪽으로 가볼까? x가 0으로 갔어요. 0으로 가게 되면 x제곱 빼기 뭐 할까요? 3x 플러스 2가 있고 x 마이너스 이렇게 있대요. X가 1로 가야죠. 이렇게 1로 가게 되면 분모 0으로 가고 분자가 0으로 가잖아요. 부정형이라고 부르지. 값이 너무 많아서 정할 수가 없을 거기 때문에 극한값을 계산 못해. 계산할 수 있기 위해서 정형으로 바꿔요. 정형으로 바꾸는데 다항식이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하면 되잖니. x 빼기 1에다가 x 빼기 1, x 빼기 2 이렇게 해서 날리죠. 이렇게 날리게 되는 순간 정형, 극한값을 계산할 수 있는 형태 그렇게 바뀌잖아요. 1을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다고. 뭐 그런 게 뭐 인수분해가 될 거고, 유리화는 수열의 극한에서 해보죠. 뭐 n이 뭐 할까요? 무한대로 가요. 무한대로 가는데 루트에 n 더 n제곱, 아니 n 더하기 1, n제곱? 아 그래, 바로 이걸로 할까요? 이걸로 가자. 루트에다가 n제곱 더하기 4n 플러스 1 빼기 n 이런 거를 해보래요. 만약에 해보게 되면 앞에 무한대로 가잖아요. 뒤에 것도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 빼기 무한대니까 부정형이잖아요. 부정형의 정형으로 바꾸자. 그러다 보니 유리화를 해야죠. 분모를 1로 놓고 유리화를 하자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분모를 1로 놓고 유리화하는 거니까 너 더하기 너를 분모 분자에 곱해. 얘는 루트 n제곱, 이거 암산할 수도 있어요. 그건 나중 일이고 일단 보자고. 플러스 n을 분모 분자에 곱했죠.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 될 거니까 n제곱은 사라질 거고 4n 더하기 1이 돼요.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바뀌었잖아요. 그럼 뭐 거의 정형이랑 다름이 없죠. 원래 하기 전에 암산을 해보면 n이 무한대로 가면 n제곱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얘는 무시하고 계산을 할 거고. 근데 잘 봐야 돼요. 얘가 나가면서 원래는 절대값 n으로 나가. 절대값 n으로 나갈 텐데 n이 무한대? 양수라는 거잖아요. N으로 나가요. n으로 나가니까 n 더하기 n, 2n이라는 소리고 여기는 4n이라는 얘기니까 답은 2예요. 이렇게 했죠? 기억나죠? 이렇게 하는데 얘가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도 부정형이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분모 분자를 n으로 나눴단 말이에요. n으로 나눠서 n이 무한대로 가지. N으로 나누게 되면 루트 안에 들어가면 n제곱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루트에다가 1 더하기 n분의 4, 아는 것 같지만 아닐 거예요. 해요. 플러스 1 분의 n으로 나눴죠? 4 더하기 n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21번 때문에 수열의 극한은 잘해야 돼. 함수의 극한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얘가 이제 정형으로 바꾼 이유는 n이 무한대로 가면 n분의 상수는 0으로 죽기 때문에 얘 0으로 죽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1분의 4가 돼서 답은 잘못 계산한 것 같다? 잘못 계산했는데? 어? 응? 응? 그쵸. 2분의 4죠? 2분의 4니까 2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수열의 극한의 재료 첫 번째 거 지금 구경한 거예요. 결국은 얘로 다 푸는 거예요. 부정형을 정형으로 바꾼 다음에 재이용해서 풀면 되는 거고. 하나 더 들죠 이제. 2번. 지금 주제는 뭐냐면 지수함수의 극한이거든. 지수함수의 극한은 이렇게 돼. 함수의 극한도 마찬가지예요. n이 무한대로 가는데 뭘까요? 4 곱하기 3의 n제곱 빼기 2의 n제곱 7 곱하기 3의 n제곱 플러스 5 뭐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이거 잘 알아요. 이거 계산해보면 7분의 4거든. N이 무한대로 가면 3의 n제곱은 우리 그래프도 그릴 줄 알잖니. 2의 n제곱보다 얘가 훅 올라간단 말이야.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2의 n제곱은 이렇게 될 거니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속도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무한대로 가는 속도가 빨라. 여기는 무시할 만큼 왼쪽이 크다. 여기는 무시할 만큼 왼쪽이 크다. 약분하게 돼 7분의 4 이렇게 암산했단 말이에요. 그 암산했던 것을 실제로 계산해 보면 이렇게 하는 거죠. 분모 분자를 3의 n제곱으로 나눠야 되는 거잖아. 그렇죠? 밑의 절대값이 큰 걸로 나누는 거야. 밑의 절대값이 큰 걸로 나눠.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3의 n제곱으로 나눴어요. 얘는 7이 되고 더하기 5 곱하기 3의 n제곱으로 나누라는 소리는 3분의 1의 n제곱을 곱하라는 얘기가 마찬가지니까 이렇게 쓸 거고, 얘는 4 빼기 2의 n제곱을 3의 n제곱으로 나눴어요. 3분의 2의 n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게 정형인 거잖아. 정형으로 바꿔서 n을 무한대로 뿌리면 공비의 절대값 1보다 작으니까 너는 0으로 죽습니다. 너는 0으로 죽습니다. 답은 7분의 4예요. 그렇게 할 거라고. 수열의 극한이라는 것은 일반항이 무한번째 항으로 갔을 때 어디로 가겠느냐를 바라보는 거니까 얘 일반항은 7분의 4와 마찬가지가 되는 거지. 이해된 거죠? 그래서 수열의 극한에서 원하고 있는 재료는 딱 두 개예요. 얘를 가지고 놀아보자. 이 컨셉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항식이 나왔을 때는 이렇게 좀 놀고요. 지수함수가 나왔을 때 이걸 좀 가지고 놀고 뭐 이런 편이에요. 이해됐죠? 그래서 관련돼서 나오는 얘기가 뭐 등비수열의 극한을 계산을 할 때 수렴 조건이 뭡니까? 그렇게 물어보면 여기다 정리를 해드릴게요. 안 나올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쓰기는 쓰자. 무한 등비수열 이게 있고 수열의 극한이라는 소리예요. 무한 등비급수가 있고 다른 거 아시죠? 무한등비 수열과 무한등비 급수의 수렴 조건을 따져봐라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첫 번째 항이에요. 첫 번째 항이 만약에 0이잖아요. 둘 다. 그러면 너도 빵, 너도 빵으로 갈 거라고. 왜냐면 공비가 뭐가 상관없이 첫 번째 항이 0이니까 무한등비 수열은 어차피 공비가 뭐가 오든지 간에 빵, 빵, 빵 이렇게 찍히는 거잖아요. 일반항 0으로 가기 때문에 0으로 수렴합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고, 무한등비급수도 원래 0인데 공비가 뭐가 와봤자 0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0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둘 다 수렴해요. 그러니까 무한등비 수열이던 무한등비 급수던 수렴 조건은 일단 첫 번째 0인 거 체크하셔야 되고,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공비 조건이에요. 공비 조건인데 무한등비 수열의 공비 조건, 등비 수열의 그 수렴 조건은 공비가 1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게 아니지.
이것도 되지. 왜냐면 첫 번째 항이 3이었대요. 만약에 3인데 공비가 1이래. 그 일반항이 3, 3, 3 이렇게 찍히는 거잖아. 뭐로 수렴해요? 3으로 수렴하잖아요. 3으로 수렴하니까 무한 등비 수열의 수렴 조건은 너라는 걸 알아요. 돼요, 여기까지? 이게 좀 이 정도는 알아야 돼. 그 다음에 무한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은 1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것만 아시면 돼요. 1이 안 되는 이유는 첫 번째 항이 3이었대. 만약에 첫 번째 항이 3이잖아. 공비가 1이면 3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이렇게 간다고. 이렇게 가다 보니까 더하기 되면 무한대로 발산해버리잖아. 그래서 여기는 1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이해됐죠? 그래요. 이런 상황이에요. 어쨌거나 무한 등비 수열에서 수열의 극한에서 재료는 두 개. 그 중에 여기만 집중적으로 다루겠다 요 소리예요. 됐죠? 여기 집중적으로 다루겠다. 필요한 거 잠깐 메모해 보세요. 그러다 보니 막 공비의 범위를 나눠서 문제를 푸는 것이 많이 등장하죠. 근데 나머지 얘기들은 문제를 풀면서 할게요. 풀면서. 자, 2-1번 보러 갑시다. Fx. X에 관한 식이라는 소리지. N이 무한대로 갔어요. X의 2n제곱 플러스 1, x의 2n 더하기 4승 플러스 2x일 때 limit 입장에서는 n이 변수일 테고 limit를 풀고 나와야 x에 관한 식으로 바뀌어서 fx 그렇게 정의를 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때 f의 2분의 1, f의 2 값을 구하래요. 수능에서는 내신처럼 x의 범위를 다 나눠서 풀도록 시키지 않아요. 그럴 필요 없거든요. 근데 연습을 잠깐 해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r의 n제곱을 분류를 해보자. 얘는 수렴할 수도 있고 발산할 수도 있잖아. 그거 분류해볼게요. 해보면 첫 번째, r이 1보다 큰 경우 발산하죠? 뭐 그러지 않겠어요? 무한대로 가버리니까. 두 번째, r이 1인 경우. R이 1이야? 그러면 1이면 1, 1, 1, 1, 1 이렇게 가잖아요? 수렴해요. 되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세 번째, r이 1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 크대요. 예를 들어서 뭐 2분의 1 뭐 이런.